안녕하세요. 종합부동산세는 과세 기준일인 매년 6월 1일 현재 국내에 소재한 재산세 과세 대상인 주택 및 토지를 각 유형별로 구분을 해서 인별로 합산을 한 후 그 공시가격 합계액이 각 유형별로 공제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 초과분에 대해서 과세되는 세금을 말합니다. 그런데 금년도 종부세 고지서를 받아든 납세자분들께서는 전년보다 대폭 인상된 금액을 확인을 하시고서 모두들 깜짝 놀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부부가 공동명의로 주택을 보유하는 경우 종합부동산세와 양도소득세에 어떤 절세 효과를 미치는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택가격 폭등으로 인해서 각종 부동산 세금이 대폭 인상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부동산을 신규로 취득하는 경우에 단독으로 취득할 것인지 아니면 부부 공동으로 취득할 것인지 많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현재의 주택에 대한 종부세 과세제도를 좀 살펴보게 되면요. 1세대 1주택자의 경우에 9억 초과 금액에 대해서 과세를 하고 고령자 공제와 장기보유 공제를 해주는데, 부부가 공동으로 1주택을 보유하는 경우에 인별로 6억씩 12억을 공제해주는 대신에 고령자 공제와 장기보유 공제는 제외하도록 하고 있어 오히려 주택가격이 고가인 경우에는 1인 단독으로 보유하는 경우보다도 고령자 공제와 장기보유 공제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많은 종부세를 부담해야 하는 역차별의 현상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세금 불만이 쏟아지자 정부에서는 부랴부랴 부부 공동명의자도 고령자 공제와 장기보유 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세법 개정을 시행을 해서 국회에서 이번에 통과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어떠한 경우라도 부부가 공동명의로 주택을 소유하는 것이 매우 유리한 절세 방법이 정착이 된 것입니다. 2021년 개정세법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부부 공동명의 종부세 과세 방법으로 단독 명의자처럼 기본공제 9억을 받고 고령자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는 방법과 부부 공동명의로 기본공제 12억을 공제받는 방법 중에서 둘 중에 자기에게 사전에 세액 계산을 해본 다음에 유리한 방법을 하나를 선택을 해서 종부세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의 많은 아파트들이 주택가격이 9억을 초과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1세대 1주택자라 할지라도 매년 부과되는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세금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종부세 계산 방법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 계산 사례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2021년 주택공시가격 15억, 나이 66세, 보유기간 13년의 1세대 1주택 단독명의 소유자의 종부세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택공시가격 15억에서 1주택 공제 9억을 차감을 하게 되면 6억, 여기에 공정시장가액 비율 95%를 곱하게 되면 과세표준은 5억 7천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 세율 0.8%를 곱하고 산출세액이 456만 원이 나오게 되며 거기에 기납부된 재산세를 공제를 하고 고령자 공제와 장기보유 공제를 하게 되면 실제로 납부할 종부세와 농어촌 특별세를 합하게 되면 133만 2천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동일한 1주택자의 주택공시가격 15억의 종부세 비교를 해보면 단독명의와 부부 공동명의를 비교를 했을 때 부부 공동명의로 종부세를 계산하는 것이 단독명의 과세가액 6억보다 3억이 줄게 됨으로써 약 절반가량 줄어드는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상에서 2021년도 종부세율표와 세율 상한선 그리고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표를 보고 계시는데요. 내년부터는 종부세율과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이 대폭 상향되기 때문에 종부세 과세 부담은 한층 더 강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등기 시 단독 명의로 할 것인가 또는 공동 명의로 할 것인가 하는 선택 방법에 있어서는 2021년 종부세법 개정으로 인해서 단독 명의와 공동 명의 방법 중 납세자가 유리한 방법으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라도 공동 명의로 등기를 하는 것이 세금 측면에서 매우 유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렇다면 공동명의가 세금 측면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현재 단독으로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께서는 지금이라도 주택을 부부 공동명의로 등기를 변경해야 하는지 고민을 해보시게 될 텐데요. 여러 가지 경우의 세부담을 잘 검토하신 뒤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만 증여세 비과세 한도가 배우자는 6억까지, 자녀는 5천만 원, 미성년자는 2천만 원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증여세 부담이 없는 한도 내에서는 주택 소유권을 증여로 분할을 해서 보유하는 것도 추후 절세를 위해서 좋은 방법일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종부세 절세 방법 몇 가지를 추가적으로 더 알아보겠습니다. 종부세는 매년 과세 기준일이 6월 1일이기 때문에 6월 1일 이전에 양도를 하게 됨으로써 당해 연도에 종부세를 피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본인이 거주하지 않는 임대주택 등을 종부세 합산 배제 신고를 해줌으로써 주택수를 줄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1세대 1주택자라면 가능하면 고령자와 장기보유 공제가 가능한 사람에게 주택 소유권을 등기하는 것이 세금 측면에서 매우 유리하겠습니다. 다음은 주택을 부부가 공동명의로 보유 시 양도소득세 절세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부 공동명의인 경우에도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이 가능하며 양도소득세는 소유자별 과세이기 때문에 누진세율 체계상 낮은 양도소득세율 적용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양도소득세 기본공제 또한 부부 각자 1인별로 각각 250만원씩 공제를 하기 때문에 부부 공동명의로 부동산을 보유 시에는 종부세든 양도세든 매우 유리한 절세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주택가격 상승으로 1주택자라 하더라도 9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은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되는데요. 부부가 공동으로 고가주택을 보유하는 경우에 양도소득세 계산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도소득세 계산 방법에 대해서는 화면상에 나와 있는 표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A씨 부부의 9억 초과 고가주택에 대해서 실제 양도세 계산 사례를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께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도가액 20억, 취득가액 13억, 필요경비 1억, 보유기간 5년의 주택을 양도했을 때 양도차익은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과 필요경비를 빼주게 되는 것이고요. 거기에서 9억 초과 부분의 양도차익을 안분 계산을 한 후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빼게 되면 과세표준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과세표준 금액에서 부부 공동소유인 2분의 1씩을 나누어 세액을 계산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산출세액은 부부 1인당 1,887만 5천원이 계산이 되는 것이며 부부 두 사람이 함께 납부할 양도소득세는 총 3,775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독 소유와 부부 공동 소유의 양도소득세 차액을 비교를 해보면 단독 소유하는 경우보다는 부부 공동 소유로 양도소득세를 납부를 하는 것이 차액 1,714만 원의 더 유리한 세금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주택을 부부 공동으로 보유하는 경우 종부세와 양도세에서 세금 혜택이 얼마나 유리한지 실제 계산 사례를 비교를 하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내년부터 부부가 공동으로 주택을 보유하는 경우 종부세에서 고령자 공제와 장기보유 공제가 가능해졌고, 특히 1세대 1주택자에게는 본인이 유리한 방법으로 납세자가 선택을 해서 종부세를 납부할 수 있도록 세법이 개정이 되었기 때문에 부동산 관련 세금은 어떠한 경우라도 부부가 공동으로 등기를 하는 것이 세제의 혜택 면에서 매우 유리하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부부 공동 명의로 등기를 해야 하는지 여부를 판단을 하실 때에 다양한 여러 가지의 사례를 비교를 먼저 해보시고 난 후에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절세 방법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종부세나 양도세, 1세대 1주택 비과세, 증여세 등 궁금하신 사항이 계신 분들께서는 제 지난 유튜브 영상 중에서 모든 부동산 세금 관련 절세 자료가 담겨 있으므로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